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오히려 살이 더 찌거나 더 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는데도 오히려 실패하는 그런 좀 노력의 역설이 일어나는 건데요. 다이어트 열심히 하면 잘 돼야 되는데 왜 망하는 걸까? 왜 그런 걸까? 제가 유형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다이어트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망하는 경우 일 번 유형은요, 기대치와 바라는 보상이 큰 사람들이에요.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열심히 했으니까 잘 돼야 된다, 잘 빠져야 된다는 압박을 많이 느끼시는 거죠. 뭐 많이 노력했으니까 그만큼 또 돌아와야지. 그래서 기대가 높아지는데 이 기대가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압박을 해요. 그래서 좀 긴장하게 되고 좀 다이어트 하는 데 있어서 이 유연성을 좀 떨어뜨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식단 운동을 했는데 이 정도로 안 빠지면 안 돼. 뭐 이 정도 했으니까 뭐 한 달에 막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빠져야지. 막 이런 초조함이 생겨가지고 그냥 뭐 조금 정도는 뭐 정말 먹으면서 입 안 터지게도 하고 약간 뭐 운동도 쉴 수도 있고 이런 타이밍인데도 지나치게 너무 참으면서 무리하다가, 예를 들어서 뭐 조금 그냥 먹고 했으면은 끝날 거를 그냥 아예 안 먹고 참았다든지, 아니면 운동 잠깐 하루 정도 쉬었어도 되는데 막 아픈데도 무리하게 가서 운동을 했다든지, 막 이렇게 하면 오히려 막 폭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쳐서 운동을 아예 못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망해버리는 거죠. 노력량이 올라갈수록, 노력을 많이 할수록 기대치가 올라가는 거는 맞는데 이 기대가 실패에 대한 공포심으로 변해버려서 문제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이런 분들은요, 욕심을 좀 버리시고 내가 한 모든 행동에 이득이나 보상이 그대로 오지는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좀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손해를 보는데 너무 민감하게 좀 반응하지 마시고 좀 내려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 번 유형은 평소 좋아하던 음식을 안 먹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한 사람입니다. 한 가지 실험을 좀 해볼게요. 지금 코끼리를 생각해 보세요. 자, 생각을 하셨죠? 코끼리 생각하셨죠? 이번에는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아보세요. 어떠신가요? 코끼리 생각이 정말 안 나게 지워지셨나요? 떡볶이 먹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면요, 떡볶이 생각이 오히려 더 나게 됩니다. 그 먹고 싶은 게 생각이 더 나서 더 땡기게 돼요. 노력은 열심히 하고 계실지 몰라도 그 노력의 방향이 이렇게 억제하고 지우려는 것 중심일 때는 반대로 그 참으려는 대상이 더 땡기게 됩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다른 것을 생각해서 그걸 잊어야 됩니다. 하림의 노래에도 있죠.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 코끼리를 생각하지 않는 것은 안 됩니다. 하지만 코끼리 말고 기린을 지금 생각해 보세요. 기린. 자, 기린 생각하셨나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코끼리를 잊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것으로 덮어 씌워야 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잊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걸 대체할 수 있으면서 살이 찌지 않는 다른 음식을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음식 생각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정신을 딴 데로 돌릴 수 있는 취미나 다른 무언가를 찾으시면 가장 좋습니다.
삼 번 유형은 운동만 죽어라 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운동은 정말 열심히 합니다. 자, 제가 운동만, 운동은 말씀드렸죠. 정말 죽을 만큼 하시는데, 그런데 이분들이 보상 심리가 강해가지고 운동한 만큼 식사량이 늘어나 버립니다. 운동만, 운동은 열심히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헬스장 한 시간 갔다 오면 바로 치킨 시켜서 먹습니다. 그거 운동했으니까 먹어도 된다는 거죠. 실컷 먹고 운동해서 빼라, 이제 이런 생각인데, 문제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시든 칼로리 소모량이요, 먹는 음식 절대 못 따라갑니다. 헬스 한 시간 해도 삼백오십 칼로리 내외라서 그 신라면 오백 칼로리 하나 소모가 안 됩니다. 그런데 운동만 하면 마치 식사를 무한대로 할 수 있는 그 무슨 권리가 생긴 것처럼 왕창 드시는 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심지어 나중에 살이 더 쪄요. 분명히 운동 죽을 만큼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빠지지? 엄청 열심히 하는데 안 빠지니까 무력감을 느끼고 다이어트 자체를 포기해버리죠. 이런 분들은 운동 뭐 물론 중요하긴 한데 운동만큼 아니면 그보다 훨씬 더 식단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식단에. 운동했다고 더 드시거나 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되고요. 우선 식단부터 집중해서 식단을 완전히 세팅하신 다음에 운동은 추가적으로 더 해준다는 마인드로 가셔야 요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사 번 유형은 죽어라 노력만 한 분들이에요. 열심히 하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도 완벽함을 계속 유지할 수 없어요. 중간에 풀어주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더라도 쉬는 시간이 전혀 없이 공부만 열다섯 시간 하면 성적이 늘어날까요? 안 늘어납니다. 중간에 잠도 자줘야죠. 운동을 할 때도 뭐 몸을 상해가면서까지 운동한다고 운동 실력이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부상만 입겠죠. 중간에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휴식입니다. 다이어트든 뭐든 뭔가를 열심히 하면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쌓이기 마련이고, 그걸 중간중간에 해소해주지 않으면 당연히 언젠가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다이어트에서는 무조건 클린식만 유지하려고 하면서 그러면 이런 문제가 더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결국엔 입이 터지죠. 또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러다가 뭐 아니면 도, 이런 사고방식으로 완벽하게 클린식만 했다가 완전히 또 입 터져가지고 완전히 폭식하고 그냥 다 내팽개쳐버리고 이런 식으로만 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준, 그러니까 내가 백을 한다면은 백이 최고라면은 오십에서 팔십 수준으로 꾸준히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집에서 완전히 누워 있든가 아니면 마라톤을 뛰던가, 이렇게 둘 중에 극단적으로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중간에 뭐 조깅도 있고 뭐 걷기도 있고 뭐 쉬는 것도 있고 뭐 달리기도 있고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중간 단계들을 꾸준히 쉬엄쉬엄 계속 해주시라는 겁니다. 죽어라 노력만 계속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노력하면 할수록 오히려 다이어트가 망할 수도 있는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안에서 이 본인 스스로를 좀 발견하셨을 거예요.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안 나온 분들은 뭐 그만큼 더 허무함도 느끼셨겠고, 내가 뭘 뭐 잘못한 걸까? 뭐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안 되지? 그런데 이거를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뭔가 지금까지 노력했던 방식이 이 나와는 안 맞았다, 아니면은 이 방식 자체가 좀 틀린 부분이 있었다, 그거를 깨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통해서 방향을 다시 잡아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다이어트는 결국에 꾸준함과 성실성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내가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루틴, 무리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잘하려다가 망하는 경우, 너무 열심히 하다가 무너지는 경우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력을 또 안 해서가 아니라 이것도 망하면 내가 노력 안 해서 그런가 그러거든요. 오히려 그만큼 진심이었기 때문에 생기는 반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 노력하는 방식하고 기대치를 좀 조정을 좀 하셔가지고 막 무조건 최대한 많이, 막 무조건 일 등, 무조건 백 퍼센트 이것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완벽함보다 지속 가능성을 목표로 잡으시면 됩니다. 실패했던 경험이 그게 헛된 게 아니에요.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했는데 안 되는 경우 다 겪어요. 그 실패한 경험이 다음 선택을 더 정확하게 만들어줄 자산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산. 손해가 아니라 자산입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고요. 앞으로도 분명히 괜찮을 겁니다. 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